야, 근데 여긴 진짜 미쳤네요. 지금까지 국내 해산물 뷔페는 거의 다 가봤지만 이 가격에 이렇게 주는 곳은 진짜 처음 봤습니다. 평일 점심 기준 인당 29,900원인데 보통 이 가격이면 회는 모두 냉동회만 내어주거든요. 그런데 이곳은 4만원대 뷔페에서나 제공할 생연어회를 시작으로 활어회와 뷔페에선 보기 힘든 삼치회까지 인당 약 3만원이란 금액에 무제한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게다가 다른 뷔페에서 보지 못한 순살 양념게장도 있고 후토마키도 이 가격대 뷔페에서 기대하기 어려운 전문 일식당의 퀄리티로 나오더라고요. 음식들이 너무 잘 나와서 혹시 전체 음식 가짓수가 적은가 봤는데 이 가격대의 뷔페 중에서도 음식 가짓수도 많은 편이고 그 퀄리티 또한 생각 이상으로 좋았습니다. 게다가 이 가격대에서 기대하기 힘든 디테일까지 있었죠. 따라서 오늘은 이곳이 어떤 음식을 제공하는지 그리고 왜 이렇게 가격이 좋은지에 대해서도 확인해보고요. 이곳의 음식을 즐기며 아쉬웠던 부분에 대해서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제가 찾아온 곳은 인천 서구 청라동에 위치한 드마리스 청라점이에요. 드마리스는 꽤 오랜 시간 영업해온 해산물 뷔페로 현재는 청라와 부천 이렇게 두 지점만 남았다고 하는데요. 그중 청라점은 10년 전 가격으로 할인 행사를 한다고 해서 8월 행사 첫날인 8월 1일 평일 런치 오픈런으로 방문했습니다. 이번에도 여느 때처럼 촬영 허락을 받았고요. 모든 금액 확실히 결제하여 내돈내산 리뷰로 진행했습니다. 일단 회사랑답게 회코너로 향했는데 회코너에는 회무침을 비롯해 황다랑어 뱃살, 생연어, 삼치, 점성어가 있었어요. 2년 전부터 큰 인기를 몰고 있는 쿠우쿠우 골드도 이 가격대에 생연어를 무제한 제공하지 못했고 심지어 삼치를 뷔페에서 이렇게 볼 줄은 몰랐기에 눈앞에 있는 이게 무제한이라는 점에서 이미 이곳에 대한 호감도는 상당했습니다. 그렇게 가져와 맛본 이곳의 회는 저렴한 맛은 아니었어요. 생연어의 경우 시오지메라고 해서 소금에 살짝 절이는 과정을 통해 불필요한 수분을 빼 육질은 더 쫄깃한 상태였고 살 자체에 간이 생겨 감칠맛도 상당히 좋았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을 삼치. 보통 일식에선 훈연을 하고 껍질을 불로 살짝 익혀 내어주시거든요. 이곳 역시 그런 방식으로 조리했다고 얘기해 주셨지만 훈연의 캐릭터는 약한 편이었습니다. 그리고 맛은 연어회처럼 소금에 살짝 절여 따로 간장 없이 먹어도 될 정도였고 부드러운 질감 속 담백함과 감칠맛이 좋았지만 이날의 삼치는 붉은 살 생선에서 간혹 느껴지는 그 비릿함, 이게 다 먹어갈 때쯤 살포시 올라오더라고요. 그래도 살코기가 뭉개지거나 역한 냄새가 있던 건 아니라 원물 자체의 선도 문제라기보단 조리하는 과정에서 살짝의 디테일이 빠져 생긴 아쉬움이지 않나 싶었습니다. 그리고 점성어는 활어를 손질했지만 초밥에 맞는 식감을 위해 숙성을 시키다 보니 회로 제공된 점성어 역시 부드러웠는데요. 하지만 살이 부서지거나 퍼석한 게 아닌 숙성을 통해 부드러움이 생긴 정도의 식감이라 숙성회인 걸 감안하면 그리고 인당 3만원의 뷔페 회라는 걸 생각하면 충분히 만족스러운 퀄리티였습니다. 다만 회는 한 점 한 점을 작게 썰어주시다 보니 두툼한 회를 먹을 때 그 행복함을 느끼긴 어려웠지만 이는 여러 점을 먹으면 해결될 문제였기에 참고만 해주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회무침. 이 회무침은 앞서 먹은 회 중에서 썰려진 모양이 모난 거나 자투리살을 양념에 묻힌 거라 회의 식감은 익숙했고요.
양념은 회무침이라는 음식의 맛 중에서도 특히 밸런스가 좋아 누구나 무난하고 편하게 먹을 맛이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슬러시가 하나 있었거든요. 이 슬러시 기계 안에 있는 건 다름 아닌 물의 육수로 바로 옆에 있는 재료를 취향껏 넣어 즐기는 거라고 합니다. 저 역시 가져와 먹어봤는데 초의 맛이 가장 도드라졌고 그 다음에 단맛이 따르는 스타일로 새콤한 물회를 좋아하시는 분들 입에 잘 맞을 것 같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회 코너를 살펴봤고 이제는 회를 좋아하는 분들의 사랑을 잔뜩 받고 있는 초밥 코너를 살펴볼게요. 초밥 코너는 쿠우쿠우에 비해 가짓수가 많진 않았지만 초밥 뷔페에서 많이 찾는 초밥들은 거의 다 있었고 밥의 양은 쿠우쿠우와 같은 뷔페보단 많은 편이었습니다. 그런데 사실 쿠우쿠우의 몇몇 지점 초밥을 보면 밥의 양이 심각하게 적다 보니 제대로 된 초밥 맛을 즐긴다는 전제하에선 이곳의 밥 양이 적당하다고 보았죠. 하지만 뷔페 초밥은 밥의 양이 적고 회가 많은 게 중요한 포인트 중 하나이기에 살짝 아쉽게 보일 수 있겠지만 아까 보셨다시피 회가 무제한이라 초밥 위에 회를 더 얹어 먹으면 초밥이라는 음식 자체의 맛도 충분히 즐기고 두툼한 회가 주는 행복도 즐길 수 있어서 밥의 양이 아주 적은 편이 아님에도 전혀 부담되지 않았습니다. 대신 초밥을 가져올 땐 한 번에 많이 가져오기보단 조금씩 가져와 회를 얹어 즐기며 양 조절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았고요. 그리고 이곳 초밥의 맛! 초밥은 단맛, 신맛, 짠맛 이 세 가지 맛이 조화를 이뤄 저희에게 행복으로 다가오는 건데 이곳의 초밥은 신맛이 제일 도드라지고 바로 이어서 단맛, 그리고 짠맛, 즉 간이 이런 신맛과 단맛을 잘 받쳐주는 맛이었습니다. 앞서 먹은 물회도 그렇고 초밥도 그렇고 신맛이 살짝 더 느껴지는 걸로 봐선 이곳의 요리를 책임지는 분이 약간 새콤한 걸 좋아하는 듯 싶었는데요. 물회는 살짝 취향을 탈 새콤함이긴 했지만 초밥의 새콤함은 약간의 포인트일 뿐 취향이 갈릴 정도는 아니고 자체의 감칠맛도 좋았기에 원하는 초밥을 가져와서 회는 한쪽에 몰아서 알차게 먹고 남은 밥은 회를 가져와 DIY 초밥으로 드시면 정말 알차게 즐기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연어와 점성어 초밥을 그런 방식으로 즐겼고 그 외에는 한치다리 초밥을 가져와 먹어봤거든요. 평소에는 잘 안 즐기는 초밥이지만 위에 얹어진 김소스가 신기해서 먹어봤는데 김의 향과 단맛 그리고 이를 받쳐주는 간이 기성품 한치다리의 맛을 수제스럽게 빗어주어 꽤나 만족스럽게 즐겼습니다. 참고로 3만원대 해산물 뷔페의 초밥 대부분은 초밥에 와사비를 넣어주지 않는데요. 이는 와사비를 못 먹는 아이들과 함께 온 가족 손님에 대한 배려이기에 와사비는 꼭 챙겨와 취향껏 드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초밥 코너를 지나 이제 또 뭘 먹을까 보는데 초밥 코너를 돌아보니 롤 코너가 있더라고요. 롤 코너 역시 가짓수가 아주 많은 건 아니었지만 하나하나의 퀄리티가 좋았습니다. 특히 눈길을 끌었던 건 연어 롤 초밥인데요. 보통 3만원대 연어 롤 초밥에는 냉동 훈제 연어를 얹어주지만 여기 생연어를 무제한으로 제공하는 곳답게 생연어를 사용했다는 점에서 괜히 관심이 갔었죠. 그리고 또 하나 제 눈에 들어온 건 바로 후토마키로 안에는 새우튀김을 비롯해 일본식 계란말이, 오이, 게맛살, 단무지, 우엉, 연어, 크림치즈, 체다치즈가 들어있었어요. 한 피스가 워낙 커서 포만감 조절에 주의해야 하는 뷔페에서 함부로 추천하기 어려운 음식이지만 먹음직스러워 보여서 하나 가져왔고 이대로 먹어볼까 하다가 앞서 회 코너에 있던 황다랑어 뱃살과 연어를 얹어서 한 입에 먹어봤습니다. 사실 회가 아주 많이 들어간 후토마키는 간이 안 맞는 경향이 커서 회 말고 다양한 식재료가 들어간 게 훨씬 맛있거든요. 그런데 이곳의 연어는 소금에 살짝 절여 기본적으로 간이 있기도 하고 여기에 추가로 간장도 약간 더해 먹으니까 간에 아쉬움 없이 진짜 알찬 한 입으로 즐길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롤 코너까지 확인한 저는 또 먹을 게 뭐가 있나 살펴봤는데 한식 코너에서 간장게장과 간장새우, 그리고 바로 옆 젓갈이 모여있는 코너에선 양념 순살게장이 있더라고요. 저는 손질하기 귀찮은 새우장을 빼고 간장게장과 양념 순살게장을 가져와 맛을 봤는데 간장게장은 한때 유행했던 푸른 꽃게 있죠? 그 푸른 꽃게로 수입산이고 살 자체의 퀄리티가 높은 편은 아니라 우리가 아는 촉촉하고 부드러운 식감이 아닌 약간 꾸덕하고 수분감이 부족했지만 썩 나쁘지 않았습니다. 다만 간이 꽤 있는 편이라 이건 초밥에 얹어 먹거나 바꿔 먹어야 할 것 같았어요. 그리고 순살 양념게장은 매콤함 때문인지 간장게장보단 덜 간간하게 느껴졌고 양념과 살이 함께 보관되어서 그런지 우리가 기대하는 부드럽고 촉촉한 식감이라 뷔페에서 접한 것 치고 맛이 꽤 좋았습니다. 저는 이걸 초밥에 얹어서도 먹고 롤에도 얹어서 먹어봤지만 막 엄청 잘 어울리는 느낌은 아니더라고요. 역시 순살게장은 바꿔 먹는 게 제일인 듯 싶어 밥을 퍼와 비벼 먹어봤는데 역시 이 조합이 베스트였습니다. 밥은 꼬들까지는 아니지만 밥알의 식감이 있는 잘 지은 상태였어서 순살 양념게장을 평소 좋아하셨다면 이렇게 드셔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해산물들은 대체로 맛을 봤고 그 외에는 어떤 게 있나 봤는데 중식 코너엔 제주 돼지고기로 만든 탕수육과 고추잡채가 있는데 탕수육은 먹어보니 고기도 적당히 들어가 있고 맛도 괜찮더라고요. 그 옆에는 여러 중식 요리들이 있었는데 대체로 맛있어 보였지만 제가 사랑하는 조합이 바로 옆에 붙어 있어서 입가심으로 준비해봤습니다. 바로 이 조합이죠. 인천의 한 중식당에선 짬뽕 국물에 볶음밥을 넣어 먹는데 이게 뜻밖이지만 정말 맛있거든요. 볶음밥의 고소함이 얼큰한 짬뽕 국물과 만나 매운맛은 줄이고 맛은 더 풍부하게 만들어 매력적인 조합인데 다양한 음식이 있는 뷔페답게 오랜만에 이 조합으로 즐겨봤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뭐가 있나 봤는데 평일 점심엔 돼지 안심 스테이크를 구워준다고 해서 가져와 먹어봤는데요. 눈으로 봤을 땐 지방이 거의 없는 부위다 보니 조금 퍽퍽하지 않을까 했는데 수비드를 해서 정말 매우 부드러운 질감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스테이크는 여러 소스 조합이 있지만 제주 메저 소스를 추천한다고 적혀있어서 먹어봤는데 멸치액젓의 향이 꽤 짙어서 취향이 갈릴 것 같더라고요. 그래도 고기를 먹을 때 중요한 식감, 이 식감을 부드러운 방향으로 잘 풀어주셔서 충분히 매력적이었습니다. 하지만 한 번 받을 때 꽤 많은 양을 주시기 때문에 이건 인당 한 접시가 아닌 2명에서 3, 4명에서 한 접시를 받아 가볍게 맛을 보는 쪽이 이곳의 음식을 즐기는데 더 유리하지 않나 싶었죠. 그리고 계속해서 어떤 게 있나 보는데 팟타이를 시작으로 화덕에 구워낸 피자, 파스타 등 정말 다양하게 있었지만 그 중에서도 제 시선을 사로잡은 건 바로 이 치즈 휠. 제가 알기론 그라나 파다노라는 치즈인데 이게 샐러드에 곁들여 먹어도 좋지만 피자나 파스타와 함께 먹기에도 좋습니다. 그리고 이 치즈 휠 옆에는 카이막도 있어서 디저트로 가져와 먹어봤는데 시중에나 몇몇 카페에서 파는 카이막은 입에 넣으면 사르르 녹으며 모연버터 같은 매우 깨끗한 맛과 함께 우유의 지방 맛을 진하게 전하는 게 특징인데 이곳의 카이막 역시 딱 그런 맛이었습니다. 그리고 꿀을 뿌린 바게트와의 조합도 좋아서 저처럼 유지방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이걸 디저트로 즐겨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따로 있는 디저트 코너도 생각보다 알차고 4만원대 뷔페치고 퀄리티도 괜찮아서 디저트까지도 만족하시지 않을까 싶었습니다. 저는 이 중에서 티라미수를 먹었는데 이것도 맛이 꽤 괜찮더라고요. 메인 메뉴부터 디저트까지, 그리고 취향에 맞춰 준비된 다양한 음식들, 이 가격에 이렇게 즐길 수 있다는 게 그저 놀라웠습니다. 이곳이 이렇게 줄 수 있는 이유는 이벤트성인 것도 있지만 따로 SNS 광고를 안 하고 그 비용을 오직 음식에 쏟았기 때문인데요. 한때 SNS 홍보를 안 하면 안 된다는 얘기가 돌아 많은 뷔페에서 짧은 광고 영상 만드는 계정들에 큰 돈을 썼지만 여긴 그런 광고가 있나 찾아보니까 아예 없더라고요. SNS 광고를 하지 말아야 한다 이런 건 아니지만 개인적으로 양산형 SNS 홍보는 저만큼 홍보 효과가 없다고 보기에 드마리스가 걸어온 행보가 이렇게 더 빛날 수 있던 게 아닐까 싶었습니다. 이제 이곳에 대한 총평을 하자면 일단 제가 가장 중요시 생각하는 회, 이 가격에 이렇게 내어주는 곳이 없다 보니 이것만으로도 좋았지만 다른 음식들의 가짓수가 기존 쿠우쿠우와 같은 곳과 비교했을 때 많으면 많았지 적다는 생각이 들지 않아 음식의 구성과 가짓수 모두 정말 훌륭했습니다. 다만 이곳의 음식을 즐기고 난 후에 알게 된 건데 비슷한 가격대의 다른 뷔페에서 접하던 육회와 광어 초밥은 평일 런치에 없더라고요. 물론 광어초밥 대신 회와 점성어가 있어 큰 아쉬움은 아니었고 육회를 먹기 위해 가는 게 아닌 이상 다른 먹거리를 즐기다 보면 육회의 부재에 대한 아쉬움은 느낄 틈도 없지 않을까 싶었습니다. 이곳 음식은 음식대로 훌륭했지만 저는 또 인상적인 게 있었는데요. 그건 서비스로, 이게 단순 직원의 친절함을 넘어 화장실에 가글이 배치되어 있다는 걸 시작으로 세면대에 얼룩 제거제가 필요하면 요청해달라는 문구, 가글 위에는 칫솔이 필요하면 요청해달라는 문구까지 내부 환경, 분위기, 디테일한 서비스, 음식 외적인 요소까지 이 가격대에 이렇게 접할 수 있다는 게 놀라웠습니다. 이날 삼치가 조금 아쉽고 육회와 광어초밥이 없긴 했으나 이런 아쉬움을 넘길 정도로 다른 게 만족스러웠던 이곳, 평일 런치에만 즐길 수 있지만 휴가 시즌인 만큼 시간이 된다면 방문해서 이 야무진 뷔페를 즐겨보셨으면 좋겠네요. 이렇게 해서 회사랑은 이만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여러분들 안녕.
기다려주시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이 25년 8월 1일.
예.
네, 25 8월 1일. 네.
네.
어우, 그러니까요. 어디 보자. 청라 드마리스 대박. 네.
아, 진짜 언젠가는 진짜 나오겠지라고 생각했는데, 아,
네, 드디어 왔습니다.
예, 아, 정말, 아, 그거 하나로 노력 정말 많이 했거든요.
네.
아, 너무 감사합니다.
네, 사인은 조금씩 모양이 달라져서 <laughs> 오늘 이렇게 나왔네요.
아, 괜찮습니다. 네, 괜찮습니다.